그 세종문화재단이 여주시에 정말 필요했는지 그 시장님이 여주 시민들의 의견 수렴이 지금쯤은 필요하다고 봅니다. 그 몇몇 그 문화를 문화 활동하시는 분들 의견만 들어서 이 문화재단을 해체할 것인가 아니면은 계속 존치할 것인가 그거를 생각하지 마시고 여주 시민들의 의견을 많이 들으셔서 이 문화재단은 좀 심도 있게 좀 가야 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세종문화재단의 설립 동기가 저는 의심스러워요. 왜냐하면 지금 얼마나 많은 부족한 준비로 이거 시작이 됐고 그 세종문화재단의 정보력이라든가 행사 부족이라든가 동원력, 추진력, 일반 시민과의 소통 능력 부재 이런 데다가 아무 일도 할 수 없는 재단이었습니다. 제가 볼 때는. 이런 데다가 모든 걸 다 여기 시행정에서는 떠넘겼습니다. 행정력은 공무원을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은 같이 함께 협업해서 모든 문제를 하나하나 풀어나가야 되는데 재단이 생겼다. 공무원들 옳다. 너무 좋다. 일하기 싫으니까 다 떠넘겼습니다. 심지어는 국악당, 문화재까지, 명성황후, 뭐 곳곳에 다 떠넘기고 이런 축제 같은 것도 한 번도 경험도 없었던 사람들을 이걸 갖다가 전체 갖다 떠넘기고서 했느냐 못했느냐 이렇게 지금 했는데 지금 결과는 이 지경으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정말 이런 준비 없이 재단을 준비했다는 것을 저는 지적하고 싶고요. 그러고 많은 시민들이 어떻게 생각을 하냐면 이 문화재단은 정말 프로그램 전문가가 와서 개발을 하고 프로그램에 대한 콘텐츠 개발을 하는 전문가가 와야 됐음에도 불구하고 그냥 뭐 그거는 뭐라고 말을 할 수 없지만 가까운 사람들이 다 그 자리에 올라가서 이사, 상임의 부의장이라고 그러나요? 부의장?
상임이사.
상임이사, 부상임이사 뭐 이런 분들이 다 그런 식으로 이렇게 세종재단이 이끌어 왔기 때문에 이런 결과가 뻔히 온 겁니다.
네.
오늘 같은 이런 결과가 왔는데 지금이라도 저는 이 행정 능력을 공무원을 따라갈 수가 없잖아요. 근데 그런 것도 하나도 뒷받침도 안 했고 모든 뭐 공무원들은 그냥 나 몰라라 했고 문화예술 활동하는 사람들만 몇몇이 그거를 찬성하지 대다수 시민들은 다 반대하고 있다는 거를 시장님은 좀 알아주시고 정말 이 여기다가 나가는 돈 가지고 정말 여주에 필요한 거는 예술의 전당 아트홀 같은 겁니다. 시민들이 원하는 거는 그런 쪽으로 이런 거를 해야지 정말 세종재단 잘못된 거를 지금 이 자리에서 청산하지 않고 또 급급해가지고 한다면 계속 지금 같은 문제가 계속 돌출될 겁니다. 공무원들이 뭐합니까? 공무원들이 문화관광과에서 다 할 수 있는 일들을 거기다 왜 다 떠넘기고 일을 잘했니 못했니 해서 이 지경 만들어 놓고 축제 하나 치러보지도 않은 사람들한테 축제 치를 때에 공무원들이 진짜 관여를 해서 관심을 가지고 같이 함께 하지도 않고 이런 문화재단을 만들려고 왜 만들었는지 저는 그 의심이 가기 때문에 정말 여주 시민들이 원하는 거는 예술의 전당 아트홀입니다. 그런 거 하나 준비도 안 하고 세종문화재단에다가 많은 돈을 쏟아붓는 건 이거는 혈세 낭비고 시민들한테 이거는 옳지 않다고 봅니다. 그래서 시장님의 결단이 정말 지금 그 직원들 때문에 뽑은 직원들 때문에 좀 많은 고민을 하고 계신 줄을 알지만 그 방법은 다른 방안으로 찾아주시고 이번 기회에 많은 시민들하고 대화를 하시기 바랍니다.
네.
그렇게 해서 이 결단력을 내려주시기를 저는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지난 8월 30일 날 재단의 그 정치적 독립성과 조직 혁신을 위해서 고뇌에 찬 결단으로 이사 13명 전원 총사퇴를 하고 비대위를 지금 출범시키고 있죠.
네네.
근데 여기 지금 출범시킨 것도 재단 정관 및 규례 규정에 의거 상임이사 유고시 그 직무를 대행한다. 그 조항을 들어 상임이사 직무대행 체제로 지금 운영되고 있죠.
네네.
이것은 지금 뭐 박용석 국장님을 내가 공격하고 싶어서가 아니라 이것은 약간 모순과 이율 배반적인 동시에 어불성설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왜냐하면 그 문화관광과장님 9월 12일 날 행감 때 작년 12월에 전 시장님 이하 국장, 과장 관련 징계, 직계 공무원의 채용 비리를 다 알고 있었다고 증언했습니다. 그런데 그 여주 세종문화재단 설립을 총 주도했고 채용 비리를 저질렀던 문화관광과 윗선 직계라인의 국장이기 때문에 저는 도의적인 책임이 있다는 겁니다. 행정이 바로 가야 되지 않습니까?
네.
그리고 금년 8월 28일 여주 세종문화재단 이항진 시장의 이사장 이하 상임이사 이사진 13명이 총사퇴했는데 당연직 이사인 담당 국장도 사퇴를 해야 하나 상임이사 권한 대항을 한 점은 저는 이거는 모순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그것도 시장님께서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잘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타시군 채용 비리 강원랜드, 세종시, 창원시, 익산시, 청주시, 문화재단, 숙명여고와 관련된 윗선 모든 관계자들, 실무자들이 도의적인 책임을 지고 타부서로 전보 징계 받은 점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다섯 번째로 제가 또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뉴욕인 페스티벌 시장님 잘 아실 겁니다. 그때 어떻게 했습니까? 정말 자신만만하게 하시고 추진하셨던 과장님이셨습니다. 그런데 실패로 저는 끝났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이런 모든 총괄했던 분이 채용을 담당하고 모든 재단의 혁신을 기하는 직무대리로 맡기는 것은 고양이 앞에 생선을 맡기는 모순의 초래라고 저는 표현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그 직을 지금 현재 맡고 있는 직을 내려놓아야 된다고 저는 직언을 하고 싶습니다.
네.
그리고 또 하나 마지막으로 아니, 두 개 남았네요. 홍보 담당 감사관, 뭐 다른 거 잘못한 거 너무 많이 이번에 도출됐습니다. 그거는 시장님이 판단해 주시고요. 하루에 3 내지 5회 식사 제공이 가능한지 확인하기 위해 홍보 감사 담당관이 사용한 영수증 사본만 요구했던 것입니다. 영수증 사본을 받아 확인해 보니 사용한 금액은 모두 맞는데 집행 내역서에 적힌 날짜가 영수증 사본에 있는 날짜가 상당 부분 다르게 확인됐습니다. 업무 추진비 집행 내역서를 사실과 다르게 거짓으로 의회에 보고해도 되는지 다시 한번 시장님한테 답변을 받고 싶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겠습니다. 지난번에 제가 그 시정질문 요지서에 있었는데 미처 이 질의를 하지 못한 부분에 대해서, 빠진 부분에 대해서 질의를 하겠습니다. 객관적인 기준 없는 금평 순위 조작이 의심되고 주요 보직 경로를 통한 승승장구시 일반 통행, 초고속 승진, 형평성 없는 포상 등에 대한 향후 개선 방안에 대해 향후 계획에 대해서 보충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시장님께서는 민선 7기 출범 이후 각종 회의 및 월례 조회 시 수차례에 걸쳐 인사는 만사다 하면서 네 사람 첫 과장 승진 인사 시 금년 인사는 연공 서열에 의해서 했다. 다음번에는 일부 발탁 인사도 병행하겠다고 공표를 하셨는데 일부 모 과장은 과거 특별한 실적과 성과 창출 없이 주요 보직 경로를 통해 초고속 승진과 아울러 금평 순위 의심이 될 정도로 다른 동료 공무원으로 하여금 형평성과 공정성에 결여된 관계로 많은 공직자들이 멘붕이 오고 열심히 하는 마음이 없어졌다고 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2018년 여주시 합리적이고 투명한 인사 기준안을 만들 때 연공서열과 발탁의 기준과 원칙을 말씀해 주시고 각종 포상, 대통령, 국무총리, 장관 등 시장 측근이 아닌 전 직원 공모를 통한 공무원이 상을 탔으면 하여 공무원 기회 균등을 함께 아울러 징계 시 형평성과 법 규정이 맞지 않은 의결을 통해 각종 행정심판, 민행정소송으로 행정의 신뢰감 상실이 되고 억울한 공무원이 없도록 해주고 또한 가남읍 화장실 몰카 사건과 일부 공무원의 성희롱 사건 시 직위해제를 시켰는데 직위해제 조건과 그에 따른 문제점 개선 방안에 대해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질문 다 하셨나요?
이상입니다.
바랍니다.
네. 정말 중요한 얘기 감사드리고요. 제가 하나하나 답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세종문화재단이 이제 이게 누구는 필요하다 그러고 누구는 불필요하다고 그런 과정에 이제 세종문화재단이 만들어졌고요. 그 다음에 지금 이제 이걸 어떻게 할 거냐에 대한 얘기인데 제 생각은 이렇습니다. 그건 마저도 우리 시민들의 의견을 따라서 비대위의 의견을 좀 수용해야 되지 않을까 싶고요. 그거는 이따가 제가 곽영석 국장님에 대한 말씀과 곁들여서 한번 답변을 드리겠는데요. 그래서 세종문화재단의 존립 여부는 시민의 의견을 수렴하고 전문가의 의견에 따라서 최적의 어떤 결론이 무언지를 진행하여 결론 내려질 일이다. 이렇게 답변 드리겠고요. 비대위 출범에 대해서 이제 지금 곽영석 안전행정복지국장님에 대한 현재 위치, 즉 비대위에 함께 있는 건 부적절하다, 이런 얘기를 하셔서 지금 사실 그래서 정회를 요청하고 이 협의에 들어갔는데요. 저희가 이 제도에 따른 위임받은 권한을 하는 것이 이제 우리 공직자의 어떤 의무 아니겠습니까? 거기에 따르면 지금 제가 조금 전에 이렇게 여쭤봤어요. 국장님 이 문제를 좀 이렇게 오히려 원하시는 대로 정리하시는 게 어떻습니까? 라고 얘기하셨더니 만약에 떠나시게 되면 또 다른 분이 오셔야 되는데 그분으로 지금 거론되는 게 이제 문화관광과장님이셔요. 그런데 요거는 또 지금 여기서 표현하기가 좀 뭐하지만 또 논란이 될 여지가 있어요. 그래서 그러면 또 누구를 선정할 거냐. 그래서 그 또 논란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공직자 중에 누구도 없다면 사실은 세종문화재단에 대한 여주시와의 관계가 분명히 있고 함께 해야 할 일인데 그러면 일을 못하게 되는 일이 벌어집니다. 그래서 김영자 부의장님, 제가 말씀드리면 이렇게 하시면 어떨까? 그러니까 지금 제안하신 곽영석 국장님이 그 자리를 계시고 안 계시고가 중요한 게 아니고 적절하게 일하시는지 여부를 의회에서 지금 의장님하고 다 의회에서 논의하셔서 뭐 한 인원이야 뭐 그 회의에 원활하게 진행한 약간 명이라고 좀 표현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분들이 비대위에 직접 참여하셔서 처음부터 끝까지 이렇게 좀 봐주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김영자 부장님 어떠세요? 제가 제안 말씀드리는 거니까 곽영석 국장님을 이제 그거 안 하시고 다른 방법을 찾아봤는데 제도상 지금 어려워서 의원님이시거나 의원님들이 추천한 누구시거나 상관없이 의회에서 추천하신 분이 그 비대위에 들어오셔서 그 비대위가 잘 가고 있는지 아까 말씀하신 이 문화재단을 할 건지 말 건지까지 포함해서 뭐 인사의 문제까지 포함해서 일목요연하게 함께 일을 봐주시면 어떨까라고 말씀드립니다.
예, 그 모든 일에는 우선 책임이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저는 책임 추궁을 한 거고요.
네네.
또 그 지금 현재 비대위에서는 문화를 같이 이렇게 공유하시는 분들 주축으로 돼 있기 때문에 세종재단이 다시 이렇게 해체되면 안 된다라는 쪽으로 가고 있다는 것도 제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많은 시민들은 지금 밖에서 보는 많은 시민들은 정말 저거를 왜 만들어 놓고 저렇게 일도 제대로 못하면서 저렇게 응? 예산만 낭비하는 그런 재단을 만들어 놓고 이번 기회에 정리해야 된다라는 게 거의 중론입니다. 시민들의 이야기가. 그리고 공무원이 재단을 맡으려면 뭐하러 재단이 필요합니까? 그리고 인구가 여주는 12만입니다. 12만도 안 되는 이 속에서 공무원들이 아직은 이끌어가도 충분한 거를 행정력도 없는 그런 재단을 갖다 무용지물로 만들어 놓고 또 하시겠다 하는 거는 이거는 저는 뭔가 문제가 많은 재단이 또 앞으로 돌출될 거라고 보고 있고요.
자, 부의장,
그 집행부에서 이런 거를 정말 아직까지는 인구가 30만이나 40만이라 이 문화계통에 감당할 수 없을 때는 사실 문화재단이라는 게 필요하죠. 그러나 지금은 여기서 12만도 안 되는 여기서는 얼마든지 공무원들이 해나갈 수 있는 일을 왜 이런 재단이라는 거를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이 일을 제대로 하지 못하고 하면서 이걸 왜 만들었냐는 거죠.
제가 좀 묶어서 답변 드릴게요. 지금 이게 여러 가지를 중첩해서 질문을 주셨는데요. 바로 그런 거를 계속 논의하시고 의견 수렴할 수 있게끔 여주시 의회가 추천하신 분이라면 누구라도 그 비대위에 참여시키겠다는 게 제 답변입니다. 어떠신지요?
저희 의원들 다 넣어주세요. 그럼 비대위에.
네, 그것도 논의하셔서 결정하시면 그렇게 하겠습니다. 되셨습니까? 네, 감사합니다. 그거는 이제 그렇게 되고, 이제 홍보감사 담당관 문제는 저희가 계속 조사하고 있으니, 그거는 또 조사하는 내용에 대해서 홍보감사 담당관이 아닌 다른 공직자가 부의장님과 소통관계 맺고 또 필요하시다면 의회에서 요구하는 그런 의혹을 해소하는 방안을 마련하여 이후 업무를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기 그 인사 문제에 대한 얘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요번에 제 인사에 대하여 이제 문제가 있다라고 얘기를 하시는데요. 결론적으로 말씀하시면 공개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보안 문서라 언론에 공개할 수는 없는 거고요. 의원님들 오시면 보실 수 있게 해드리겠습니다. 어떻게 인사가 단행됐는지. 문제가 있다면 문제 제기하시고요. 만약에 문제 제기가 합리적이라면 인사 철회하겠습니다. 예, 그렇게 답변 드리면 될까요?
네.
네, 그렇게 해드리겠고, 다른 몰카 사건 이런 거는 사실은 범죄 문제이기 때문에 그것은 현재 저희가 그런 범죄 예방에 대하여 노력하지만 사람 속마음에 그런 범죄적 요소가 있는지까지는 솔직히 찾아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그 정도로 답변 드릴 수밖에 없는 한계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네네.
하나만요.
그러면 죄송한데요.
예, 네네.
한 말씀 하시면 답변 짧게 드리고 이렇게 좀 넘어가죠. 종합 질문해 주시면 제가 네.
공무원의 성희롱 사건은
성희롱 사건이요. 네.
경찰서에서도 아직 그게 아직 확정이 안 됐잖아요.
성희롱 사건이요? 몰카 사건. 네, 몰카 사건이요?
몰카 사건 말고.
네.
아니, 또 공무원 성희롱 사건도 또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거는 신문에 났다고 해서 직위 해제 이런 거는 좀 신중을 기해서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제가 행정감사, 아니, 우리 지금 시정 질문에 이게 적절한 답변인지 좀 잘 모르겠는데요. 그 몰카 사건이 나자마자, 제가 바로 이렇게 했어요. 이거 전면 공개해야 될 사건이다. 그래서 엠바고, 그러니까 비보도를 전제로 사실은 여기 언론에 계신 분들도 오셨지만 사실 공개했습니다. 그런데 그게 여주에서 흘러나간 건지 이게 저기 외부 다른 데서 수사가 들어왔거든요. 그쪽에서 흘러나간지 갑자기 흘러나가면서 이렇게 빵 터졌습니다. 금방 말씀하신 그 몰카 사건이든 성희롱 사건이든 보호받아야 될 약자에 대한 어떤 위력 행위가 발생될 경우에 즉시 언론의 보도를 고려하겠고 그 발생 내용에 대해서는 의회에 즉각 보고하겠습니다. 그래서 의회와 함께 논의하여 공직자의 기강을 바로 잡는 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JA, GA 그거는 확실하게 조사를 해주시고 수사기관에 그거를 좀 의뢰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네. 네, 잘 알겠습니다. 다시 조사해서 문제가 발견될 경우 수사기관, 경찰이나 검찰 또는 경기도 감사나 감사원 감사 그 어디에 의뢰하는 것이 적절한지 여부를 자체적으로 저희가 관계 공직자와 회의하여 그 적절성 여부에서 판단하고요. 판단한 이후에 그 결과를 다시 의회에 보고하여 협의하고 그 이후에 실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직위 해제 몰카 사건만 말씀드리는데 그것이 아니고 공무원이 또 성희롱에 해서 한번 직위 해제되신 분이 계신데 그분은 아직 판결도 안 났는데 신문에 났다는 것만으로 해서 그런 그런 일을 갖다 당했기 때문에 공무원 중에서도 좀 억울하다라는 그런 표현들을 하시기 때문에 말씀드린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 직위해제 할 때는 더 신중을 기해서 뭐 신문에 났다는 거 한 가지로만 해도 안 좋은 일이지만 그래도 더 심사숙고해서 이런 공무원들 징계하는 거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들어서 말씀드린 겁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